안녕하세요, 바이손입니다. 오늘 나이키 아울렛 신발 추가 할인 행사로 구매한 조던 200e 영상입니다. 제가 살고 있는 곳에 나이키 아울렛 없어가지고 그나마 가까운 김해 쪽으로 한번 처음 가봤습니다. 도착했을 때가 평일 오전 11시 반 정도였는데도 사람이 꽤 있었더라고요. 우선 예산 안에서 구매를 하다 보니 후보로 삼았던 맥스 커맨드나 에어포스 원 로우 유니티 등 모델을 뒤로 하고 이 조던 에어 200e를 구매하였습니다. 사이즈는 먼저 반다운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길이가 좀 길고요. 볼도 나름 적당히 나와서 한번 10mm 다운도 한번 고려해봤는데 신어보니까 볼이 너무 압박되더라고요. 그래서 반다운 했더니 괜찮더라고요. 이 조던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 블랙하고 좀 간간히 보이는 요 레드 색상이 있어야 멋이 사는 것 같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신어보니 이 발바닥이 약간 오리발처럼 넓게 잡아주는 느낌인 듯 싶었고요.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자이언 1하고도 좀 비슷한 느낌을 처음 발 담갔을 때 받았습니다. 이 혀 부분이 조금 높아서 이 발목 양말 신으면은 조금 이제 그 뭐랄까 닿으면 까끌까끌한 느낌이 들어지더라고요. 그거 빼고는 나름 cushioning과 피팅은 좋다고 생각됩니다. 이 뒤꿈치 부분에 맥스 에어가 들어간 부분이 오히려 cushioning 할 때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것 같더라고요. 이 신발의 최초 정상가가 19만 9천원이었는데 이게 제가 기본 50% 할인된 거에다가 추가 15%, 거기다가 이제 나이키 공식 앱이 얼마 전에 생겨서 다운받고 위치 설정 해갖고 할인한 값에 또 10,000원 할인이 중복으로 적용되어서 한 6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. 가서 이제 농구화를 보는 것보다는 조금 라이프 스타일용으로 신고 다닐 목적으로 해서 고르게 되었고, 또 합리적 명분을 위해 또 가족 신발까지 같이 해서 덤으로 합리적 득템을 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게 이제 신발마다 이 각 아울렛 매장마다 보유하고 있는 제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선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직접 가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도 봄맞이 신발 득템 무사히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